결국 김종국은 여기 송지효는 귀여워 죽고 여기 유재석는 그냥 죽어요라며 주먹을 불끈 쥐어 웃음을 자아냈다. 이날 방송에서 국관장으로 분한 김종국은 멤버들에게 갑자기 댄스를 요구했다. 그는 운동 전에 몸도 풀어야 하니까 몸풀기 유산소로 한번 보여달라라고 했다. 이에 전소민과 양세찬은 난감한 얼굴을 하며 당황했다. 그러나 음악이 흘러나오자 자동적으로 댄스를 선보여 감탄을 자아냈다. 흐뭇하게 이 모습을 보던 김종국은 송지효에게도 롤린 무대를 요청했다. 온라인 팬미팅에서 롤린 커버 무대를 선보였던 송지효는 약간의 버퍼링 후 새침한 얼굴로 댄스를 소화했다. 송지효의 가오리 댄스에 김종국은 함박 웃음을 지었고, 이에 유재석은 관장님이 귀여워 죽네 죽어라며 김종국과 송지효 러브라인을 오늘도 이어갔다. 그러자 송지효는 으이그 보고 싶어서 시켰구나라며 다시 한번 가오리 댄스를 선보였고, 김종국은 몸이 풀리는 건 모르겠는데 기분이 풀리네 라며 좋아했다. 이에 유재석은 관장님이 귀여워 죽어 그냥. 내가 봤어. 어금니까지 봤어라고 너스레를 떨었다.